사계국어의 도영훈입니다. 자, 오늘 우리 같이 공부해볼 작품은 자, 고려가요 중에서 가시리라고 하는 작품 같이 공부해볼 겁니다. 자, 가시리 처음 보게 되면, 자, 가시리 일단은 본문 보기 전에 자, 뭐 먼저 볼 거냐면, 자, 가시리는 자, 어느 시대 때 불려졌던 노래냐면 고려시대 때 백성들이 부르던 노래야. 이걸 그래서 고려가요라고 표현해. 즉 다른 말로는 뭐라고 하냐면 고려 소교라고 표현하기도 해. 그러니까 결국 같은 말이야. 고려시대 평민들이 즐겨 부르던 노래, 고려가요 또는 고려소교인데, 자, 이 고려가요의 특징을 몇 개 알아둬야 돼. 특징. 자, 일단 첫 번째. 자, 고려가요는 일정한 운율이 드러나는 게 특징인데, 즉 일정한 음보율이 드러나. 자, 이 음보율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어, 시를 읽을 때 덩어리 지을 수 있는 거야. 총 몇 덩어리로 끊어서 읽을 수 있느냐. 따라서 이 고려가요는 세 덩어리로 쪼개지는 거지. 따라서 삼음보의 율격이 드러나는 게 특징. 자, 두 번째 특징. 자, 고려가요는 연이 구분되어 있는 게 특징인데, 자, 이게 왜 특징이냐면 신라시대 때 향가까지는 연 구분이 없어. 근데 고려 때부터 연 구분이 되기 시작한 거야. 따라서 중요한 특징이야. 자, 연 구분이라는 특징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분, 연, 체라고 얘기하고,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분, 절, 체라고 얘기하고, 자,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연, 장, 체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결론은 똑같아. 연 구분되어 있다. 왜냐면 연을 나누었다, 또는 절을 나누었다, 또는 연을 연속시켰다, 이런 뜻이야. 자, 세 번째. 자, 연이 구분되어 있으니까 쭉 보면 일 년 있고 이 년 있겠지? 이때 일 년 뒷부분이 이 년 뒤에도 반복적으로 드러나. 우리가 이걸 뭐라 그래? 그치, 후렴이라 그러지? 따라서 후렴구가 나타나는 게 특징이고, 이 후렴구는 대부분 의미가 없는 것들이 대부분이야. 따라서 여, 음구인 것이 특징이고, 그리고 난 뒤에 흥겨운 거야. 따라서 조, 흥구라고도 얘기하는 거야. 자, 요거 세 개 잠깐 구분해 볼게. 자, 후렴구는 각연마다 반복됐을 때 후렴구. 자, 여음구는 남을 여자에 소리 음자야. 소리가 남은 거야. 즉 운율을 맞추기 위해서 불필요한 소리를 집어넣은 거야. 즉 여음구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의미가 없다는 특징이야. 자, 그러면 의미 없는 구절이 반복되면은 여음구이면서 후렴구가 될 수 있겠지? 그치? 그런데 각연마다 반복되는데 의미가 있으면 여음구는 아니긴 한 거야. 또는 의미는 없는데 각 연마다 반복되는 게 아니면 여음구도 아닌 거야. 두 개 구분할 수 있겠지? 자, 조음구는 흥겨움을 도와준다. 자, 요런 특징이 있는 거야. 자, 가시리에서 일단은 고려가요 특징 먼저 알아보자. 자, 일단 자, 일 년 잠깐 봐봐. 자, 가시리 가시리 있고가 있는데, 자, 이거 끊을 때 어떻게 끊냐면 가시리 가시리 있고 이렇게 끊는 거야. 자, 발이고 가시리 있고 이렇게 끊는 거야. 따라서 몇 음보? 삼음보. 자, 그 다음 요 나난이라고 하는 구절이 있는데 얘는 해석이 안 돼. 그래서 얘를 나는이라고 해석을 하면 틀린 선지야, 이건.
오케이? 선택지에서 나는으로 해석하면 틀린 거야. 따라서 나는은 의미가 없다. 즉 얘는 여, 음, 구가 되겠지. 단 후렴구는 아니겠다. 왜? 가견마다 반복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나난 역시나 여음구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자, 위징질가 대평성대가 있는데, 자, 위징질가가 별 뜻이 없어. 따라서 이것을 뭘로 볼 수 있냐면 여음구로 볼 수 있고, 그리고 가견마다 이게 반복돼. 따라서 후렴구로 볼 수도 있는 거야. 물론 조음구는 당연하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일 년 있지? 이 연 밑에 또 있거든. 총 네 개 연으로 돼 있단 말이야. 따라서 분연체 특징도 지니고 있다 라고 봐주면 돼. 자, 이제 내용 잠깐 볼게. 자, 첫 번째. 자, 가시리 가시리 있고. 자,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가시렵니까? 가시렵니까? 자, 누가? 내가 사랑하는 님이 바리고 가시리 있고. 자, 바리고는 뭐냐면 버리고라는 뜻이야. 즉 나를 버리고 가시렵니까? 누가? 님이. 자, 그러면 일 년에서 뭐 할 수 있어? 지금 상황할 수 있네. 무슨 상황? 님이 떠나려고 하는 이별 상황. 자, 그 다음. 자, 가시리를 A로 처리하면 가시리 있고를 A로 처리할 수 있겠지? 자, 바리고를 그러면 B로 처리할 수 있겠네. 가시리고를 A로 처리할 수 있지? 따라서 에이에이, 비에이 구조가 나타난다는 것도 특징이야. 자, 그 다음에 자, 후렴구를 잠깐 봐야 되는데, 후렴구. 자, 이 후렴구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야. 위징질가 대평성대인데, 자, 일단 위징질가는 뜻이 없긴 한데 태평성대는 좀 뜻이 있잖아, 그치? 태평성대. 잘 산다 이 뜻이야. 지금 정치를 잘해서 잘 산다. 그러면 전체 주제가 지금 사랑과 이별인데 주제가 맞지 않지. 자, 왜 이렇게 맞지 않냐면 원래 고려가요는 백성들이, 즉 평민들이 입에서 입으로 구전되던 노래인 거야. 이 구전되던 노래를 궁 안에서 부르게 돼. 이걸 뭐라고 하냐면 궁중 소각이라고 표현하는 거지. 즉 궁 안에서 어떤 의식이 있을 때 노래를 불러야 될 거 아니야. 그때 그 노래를 백성들이 부르던 노래를 가지고 와서 편곡해서 부른 거지. 그때 편곡하는 과정에서 첨가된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게 이 태평성대 부분이야. 왜냐면 궁 안에선 임금님이 있고, 그러면 임금님한테 좀 좋은 얘기를 덧붙이면 좋잖아. 따라서 지금 임금님이 정치 잘해서 태평성대다 이런 내용을 붙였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이해할 수 있겠지? 자, 그다음 미연. 자, 날러는 어디 살라하고 나는 도대체 어떻게 살라고 하고, 따라서 슬픔이 더 강해지지. 자, 절망감이 더 강렬해지는 거야. 바리고 가시리 고 반복되고 있네 지금. 자, 그 다음에 자, 사면으로 가볼게. 자, 잡사와 두올이 많아나, 즉 붙잡으면 둘 수 있겠지만, 자, 누가? 내가 누구를? 님을 뭐? 붙잡으면 놔둘 수 있겠지만, 자, 그러면 붙잡았단 뜻이야? 붙잡지 않았단 뜻이야? 붙잡지 않았단 뜻이야. 자, 선하면 아니 올세라에서 자, 리을세라를 조금 잘 알아둬야 돼.
리을세라. 자, 리을세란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뭐뭐 할까 두렵습니다로 해석하고, 여기에는 무슨 정서가 담겨있냐면 걱정하는 마음이 담겨있는 거야. 요거 꼭 알아둬야 돼. 그 화자가 지금 뭘 걱정해? 서운해 할까봐 걱정해. 누가? 님이 서운해 할까봐. 오케이? 따라서 내가 붙잡으면은 잠깐 님을 놔둘 수 있긴 한데 혹시 떠나려고 하는 님한테 약간 부담이 될 수 있지. 그럼 부담이 되니까 갔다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잖아. 따라서 보내준다 이 뜻이야. 그럼 속마음 뭐야? 보내줄 테니까 돌아왔으면 한다는 게 좀 깔려 있는 거야 지금. 자, 마지막 연. 자, 서론님 돼 있는데, 자, 일단 해석은 서러운님인데 일단은, 자, 이거는 해석을 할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해석해. 자, 첫 번째는, 자, 누가 서러운지가 지금 중요한데, 첫 번째 문자 그대로 보면, 글자 그대로 보면 님이 서러운 거겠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화자가 뭐라 생각하냐면 님도 이별을 서러워하고 있지 않을까. 그 이별을 서러워하는 님을 보내옵나니 보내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자, 두 번째는 실제로는 누가 서러워? 그치? 내가 서럽지. 즉 시적 화자가 서러운 거야. 님이 떠나는 상황에서 내가 서럽지만 이 뜻이야. 따라서 서러운 님을 보내니까, 자, 나나는 염구 가시난 듯 가시는 듯 도셔 오셔서, 즉 돌아서 오십시오. 즉 가시자마자 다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마지막에 재회를 소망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따라서 마지막 봐봐. 임을 붙잡지 못하고 보내지. 자, 소극적인 태도가 있는 거야 지금. 하지만 재회를 뭐해? 소망하고 있지? 이것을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게 특징이야. 그래서 이 시는 약간 어떤 특징이냐면 비유나 상징 같은 걸 사용하지 않고 소박하게 표현하고 있는 게 지금 좀 특징이야. 그러니까 직설적으로 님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란다. 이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게 특징이야. 물론 화자의 태도는 소극적이야. 적극적이진 않고. 자, 여기까지 일단은 지문 이해하겠지. 자, 그럼 이제 핵심 정리 같이 정리해보자. 자, 핵심 정리. 자, 처음에 자, 갈래는 자, 고려가요 또는 소교. 자, 서정시지, 그치? 정서가 드러나니까. 자, 성격은 서정적이고, 자, 전통적이야. 왜? 고려들이 부르던 대중가요야. 자, 여성적인 어조이고, 자, 민요적이지. 왜냐면 삼음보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자, 주제는 이별의 정한, 즉 전통적인 정서가 주제라고 하는 게 특징이야 지금. 자, 특징 첫 번째, 한시와 같은 기승전결의 사단으로 되어 있다. 구성이. 두 번째, 삼음보의 율격, 삼삼이조의 음수율로 운율을 형성한다. 자, 세 번째, 화자의 정서를 자, 형식 간결해 시어는 소박해. 그만큼 잘 드러내고 있다. 자, 사 번, 우리 민족의 전통적인 정서에 뭐 이별의 정한을 잘 형상화하고 있다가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일단은 받고, 자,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오엑스 문제 같이 풀어볼 건데, 자, 풀어보기 전에 너네들 먼저 오엑스 판단하고 난 뒤에 선생님이랑 같이 보면 될 것 같아요. 보면 자, 지금부터 풀어보자. 자, 풀었지? 자, 그럼 이제 같이 보자. 자, 일 번. 자, 화자는 이미 자신을 버리고 떠나려는 상황에서 애상감을, 자, 애상감을 드러내고 있다. 자, 애상감이 뭐야? 애상감? 그치? 슬픔이란 뜻이지. 자, 이별 상황에서 슬픔을 드러내고 있다. 맞는 말이지. 정답은 오. 이 번. 화자는 현실 극복 의지와 미래지향적 태도를 보이고 있다. 일단 현실 극복 의지가 아니라 뭐라고 봐야 돼? 받아들이지. 즉 체념이라고 봐줘야 돼. 자, 체념한다는 건 미래지향적인 것보다는 받아들이는 거야. 따라서 미래지향적인 태도는 없는 거야. 예를 들면 따라서 X. 자, 삼 번. 자연물에 의탁하여. 자, 의탁이 뭐냐면 무언가에 기대어서 무언가에 의지해서 무엇을 통해서란 뜻이야. 그래서 쉽게 바꿀 때는 무엇을 통하여 정도로 바꿔주면 좋아. 그러면 자연물을 통하여 자연물을 통하여 화자의 정서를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있고 실제로 자연물도 등장하지 않고, 따라서 정답은 X. 자, 삼 번. 운율을 맞추기 위한 여음구를 활용하고 있다. 여음구 있었지? 정답은 O. 자, 오 번. 의문형 어미를 활용하여. 의문형 어미 뭐? 가시리 있고 화자의 정서 뭐? 슬픔. 따라 정답 O. 자, 육 번. 다양한 비유적 표현 없었지. 슬픔은 맞고 정답 X. 자, 십 번. 후렴구는 시적 정황과 구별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 자, 후렴구에 뭐가 나와? 대평상대. 전체 주제는 이별의 슬픔, 즉 구별되고 있네. 정답은 O. 자, 팔 번. 시적 화자는 임을 떠나보낸 것을 후회하며 자책한다. 후회 안 하지 오히려, 그치? 자책도 안 하고 있는 거야. 왜? 붙잡으면 서운해서 오히려 안 올 수 있으니까 놓아줄 테니까 다시 오기를 바라는 거야. 따라 정답 X. 자, 구 번. 시적 화자는 이별의 슬픔을 인고하며 참지 재배를 소망한다. O. 자, 십 번. 후렴구 반복. 화자의 정서를 집약적으로 집약하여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자, 후렴구랑 화자의 정서랑 관련이 전혀 없었지, 그치? 따라서 정답은 X. 자, 여기까지 일단은 선생님이랑 같이 봤고, 자, 지금 본 거 전체 복습하고 틀린 문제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돼. 자, 얘들아 수고했다. 얘들아 안녕.